그래가지고.
이거 우리가 올리자. 우리가 심판하고 이거 공소장 올리자.
그냥 어떻게 해야 돼? 위에다가 한 개 놔가지고.
이거는 우선 이건 안에
빨간색으로 안에고. 그냥 6개.
옵션이다.
아까 허리 펴진 게 있는 것 같다.
공 결국 뒤로 갔어요.
위에 올려놓은
아, 그 시합구입니다. 이래 주시죠.
아, 대기실.
이거는 이거 시합구 그렇지.
뒤로
여기 옆에다 놔놔.
먹을 건 아니네.
아,
그때 하지 말해가지고. 그 해놨어요. 이름 해야 된다.
날씨가 좋았어.
12시까지 굶어야 돼.
그 전에 먹으면 되지. 일찍 시키면 된다 이거. 어차피 저 뭐, 그쪽에 고기 먹어야
배가고 하면 튀기니까.
가져야지 됩니다.
헐리우드.
아니 어제 시작해 어제 오늘 시작해야 되는데 내일 못 가면 안 되죠.
정근아, 저 꼬마 뒤 다쳤다.
살짝
꼬마 뒤로 빼야 돼.
상훈 키 있습니까?
열어놨습니다.
자기는데.
아니세요, 아니세요.
손님 들리고
이게.
여보세요? 네. 네, 지금 와 있습니다.
이게 30대면 말하면 정쟁인 겁니다.
예, 예, 회장님. 네.
저 사람들 어찌 잡냐 밑에 잡아야지. 어이구 어디 있습니까?
고기다, 이게.
오늘 뭐 꽃티비가
예.
이제 우상 차장만.
꽃티비가
예.
야, 뭐, 어제 야, 아홉 동안 벌써 머리 하나 열하는 게 뭐야, 안 되나?
영준이 선배하고 어제 7배.
예. 먹을 거는 저번에 나온 거 봤는데, 뭐 강화나 이런 거 나올 것 같은데.
035 모임에 와 근무하고 와갖고.
설명 뭐예요?
아니 아닌데 엊그제 이건 뭐 이렇게 뭐 와갖고 와.
제 아들이라고 회원들 있습니까,
그 갤러리 그 주차까지 내가 끝까지 안 묻는데 행사 끝까지.
아, 아, 작년 거, 작년.
회장님이. 회장님하고 다 같이 가는 건데 갤러리로. 아, 거기 그 대전에 또 그 있대.
예, 재훈이 형 일하고 있다.
자고 자고.
예.
아 진짜요? 나 좀 자고 왔다.
어제 많이 먹어가지고. 예. 아. 연락 드릴게요. 예. 내가 있어요. 내가 있어요. 네.
없어요, 이거. 없어요, 없어요.
아,
없어요, 없어요. 빨리 오성태 사무처장님 빨리 뒤로 가세요, 뒤로.
아까 옥살이 비슷했는데? 옥살이 비슷 안 됐나?
그냥 제일 한 개만 좋아요.
아니, 아니라 선수 명단 아까 적은 대로.
저 성경대 심판이 가지라.
선수
아, 무배당, 씨. 이거 계속 까만 거죠, 까만 거.
뛰어.
야.
그래가지고 내가 집에 갔다.
나도 아웃 됐다.
저기 차가운다 해가지고.
보자 동숙이. 내가 잘했다.
아니, 그거 주지 마, 그거. 주지 마. 아, 선수.
야, 민수 똑바로 해라, 똑바로.
방금 줘야지 방금 못 떴는데.
아, 게임 중에 뭐.
야, 그걸 뭘
아, 형님, 그거 뜯겨나요, 거기는.
아, 씨.
아니, 그거 나중에 그거 나갈 건데. 대파발 뜯겨놔, 뜯겨놔. 뜯겨놔요.
아, 막판에 제가.
민서 빨리 와. 준비해야지.
누구야? 필수 있네.
항복했는데도 그러네. 천천히 해라, 승아. 니 니가 나이가 니좀 만들었지.
골, 빨, 골, 골.
볼 없다.
두 명인데 지금 민성이 우리 3초 없어가지고.
출발! 동석이 형 출발!
빨리 준비해라.
옵사이드.
경수 마로 뛰라.
아빠 한 골 넣었지? 나와, 나와. 뒤로 와.
바로.
대장, 대장이. 대장이.
후에 공 몇 개고?
왜 공 없습니다.
그, 나쁜, 아, 그 위로.
밑에 두 개 있으면 돼. 총 3개 꺼냈어.
아니, 이거 누가 하나 이거 갖고 왔던데. 이거는 어떻게
넘었다, 넘었다, 이거. 오, 나이스. 동석!
상호야, 안 되면 안 돼요.
형님 잡아주라, 잡아주라. 형님 뭐 인사 안 하니?
아이고, 이제 왔다. 아이고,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아,
야야야, 나와, 뒤로 와.
형님 움직이 좀 움직이 안 돼. 라인 보고. 그래, 됐다, 그래. 안으로 치라, 안으로. 야, 패스, 패스. 야, 누구한테 패스하고?
26번인데.
저까지 가면
근데 동식이 잘못한 게 아니고 옆에서 빨리 들어가지.
마지막에 속도가 나중에 자기 마음속으로 잘 안 나더라.
장미 좋아.
아빠 뺏어라! 아빠 뺏어라니까. 약간 희한하게 움직이지 않아.
그렇지. 너가 아빠도 한 명.
맞아. 헤딩! 아, 무슨 잡는 거지? 아! 헤딩! 뭐하노?
천천히 해, 천천히. 야, 동식 뛰어. 야, 상호한테 바로.
상황아! 또. 야, 아빠는 내가
아빠는 이리 갔는데 패스가 이리 들어와서
아, 수박을 믿으면 가자.
아빠가 잘못했다. 잡아줘야지.
바로 때려, 동식 기다리지 말고.
헤딩! 아니,
아, 조금 많이 나네.
경수 올리라.
아빠한테, 아빠한테, 아빠한테.
감독님. 나이스 동서. 근데 저기서 빨리 찾아야지. 그것이 바로
근데 언니예요.
니 재경 공부방 다니나? 재경 공부방.
3대 0 됐군요.
사람이 우리한테 버리는 사람이 우리한테 버리는 사람이 우리한테
알았어,
많이 안 받네.
원래 두 명 데려가는데. 두 명 데려가야 돼.
어떡해!
운전 제가 일단 가지고 나중에 아들, 들어와, 들어와.
예. 원래 2 3 3 3. 오케이.
나온다.
바로! 바로! 바로 앞에!
이길 수 있다!
욕 본다.
됐다, 경치 니가 뛰어야지.
또 그다되나?
뛰어야지.
어? 차 또 그다되나? 돌리분다 진짜.
제끼라, 제끼, 니가 제끼라.
공부 앞에서 차 단속하려고.
끝났다, 끝났다!
저거 내일 끊어야 되냐고 딱 연락이 왜 뛰어오르더라.
상우! 김상우!
근데 차 댈 데가 없지.
아, 학교 안에 나 그날 자리가 없었어.
자, 하경이 가, 하경이 가.
77년생. 우리 한자 첫 보다.
막아라! 맞다!
그 대구하고 또 78년생 북부산에 김영수 주짓수 하는 형님이 양쪽 손 40대 사람.
그렇지! 아빠 왜 뺏겨?
출발.
무릎 안 좋은가 봐.
야, 이거 어떻게 켜노?
옆에
진짜 어디 갔다.
하고
그렇지.
동시 들어가라, 들어가라. 동시 들어가라.
끝까지 가라, 끝까지. 우리 아빠한테.
라인 타라, 라인. 동시 라인 타라.
안 돼!
경수 뛰어.
첫 번째 터치.
이기고 그래.
좋았어, 좋았어. 슛해, 슛해, 슛해.
아니 오늘 죽다 진짜. 와.
아니, 이 왼발에만 안 걸렸으면 아, 오른발에 걸렸으면 지금 갔다 저거.
아니 저거 치고 들어가서
6초, 6초.
뻥 같다, 뻥 같다.
저번 시험에 골로 안 걸려.
그래서 시간이 저 중간에 잡아주니까 뭐.
라인 가. 형이 우리 주전 골키퍼 들어갔다.
동생 저렇게.
동수, 동수 움직여, 움직여.
왜 아까비
형야, 그래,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방구 때리! 아.
이가가 많어.
아까비.
25분이지.
거기!
와.
에이.
잡았나?
동생 왜 이래?
헐리우드 액션.
아니, 흘림씨 당했다. 아무것도 안 했는데. 팍 해주네. 이거 어떻게 해노? 해봐라.
아, 딱 손 많이 가는 형이다 진짜. 어디 도망가노? 어? 어디 도망가노?
내가 못하게 한다 이거.
그래도 3대 1이니까.
앉아 앉아.
합니다.
학생이 그 번호 보이지 형님? 번호? 예, 다 우리 집이거든요. 번호. 예, 번호 저거.
아, 영상 잠시만.
아, 예.
됐다, 됐다. 천천히 천천히 잡아 그냥.
와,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그렇지. 돌아 그냥.
민규, 민규, 민규. 그러면 선수 명단 해주고.
축구 끝난 거잖아.
아니, 전반전 끝나고 해놔야지. 이따 바로 게임해야지. 그때 선수 하거든. 선수 빨리 그다음에 제출해라.
오늘 토너먼트죠 이거? 아니에요. 리그에서 한 팀 한 팀씩 올라가서
뭘 자꾸 촬영을 해. 황령하고 결혼해야지. 아니 그 누구 그 선수 대표 선수 저거 누구 하는 아 형님 이름 적어놔. 나중에 할 때 들고 가서 대표 선수 하면 그냥 요 대충 요 가까이 와서 요
정이랑 똥똥
그러니까 빨리 전화 돌려요. 지금 축구 구경할 때가. 그 황령 아까 펜.
이건 제게 아니라서 한 100만 원 정도는 할걸요.
드론을 찍는 건가 봐.
드론 찍고 요거 찍고 해서.
같이 찍네. 아니 VR 되겠네.
<laughs>
아, 이상하게 그래. 요쪽에는 올라와 있던 내가 보니까 유튜브 보니까.
예, 드론 지금 하는 형이 하거든요.
올라가지. 예, 올려놨대 보니까 경기마다.
아니다, 아니다. 천천히 때려야죠. 아이씨, 핸들.
이거하고 일장씩입니까?
제갈 물리라.
저쟁 이사님 그
제갈 좀 물리라. 조용히 좀 해라.
네, 추워요. 가만히 서 있으니까.
아, 맞네.
그래서?
아니, 그때 그거 해도 월급
아니요. 35분, 21. 없을 것 같아, 것 같아. 지금 1분을 줘야 돼요.
아니 근데 알람을 울렸다.
이사님께서 선수 보여주셔야죠.
울렸는데 네가 못 들은 거야. 알람을 울렸는데 네가 못 들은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찍 오셨네요.
많이 봤어.
네.
아, 저기 3대 0이었는데 지금 3대 2. 순식간에.
시간 다 됐네.
한 2분, 2분 약간 안 남았는데 25분이에요.
이번 거요? 아, 진짜? 왜 이렇게 사람들이 온다고? 얼마나?
입장식이 끝나고 다음 경기.